허둘 허둘. 건강한 몸을 원하십니까? 우리 모두 장수하자. 의성 장수 퀴즈. 안계면에서 예 나는 웃었어. 행복해서 한참을 웃었어. 네, 오늘 찾아온 곳은요, 바로 의성군하고도 안계면입니다. 이곳 안계면이요, 이 쌀도 유명하고요, 또 자두도 유명하고 인심이 좋기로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또 어떤 어르신들을 만날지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두근대 너무 설레고 기대가 됩니다. 그럼 설레는 마음 안고 한번 출발해 볼게요. 가시죠. 장수 퀴즈. 후후. 어머머, 안녕하세요 아버님. 어머, 어머 잠깐만, 윙윙 소리 막 나는데 이거 벌 맞죠, 벌?
예, 예.
<laughs> 아버님.
이쁜 얼굴에 이거 벌 쏘이면 안 되니까 자, 이거 쓰소.
아, 아 쓰라고 일단?
예, 예.
<laughs> 오자마자 지금 채비를 하게 생겼어요 지금.
네.
몇 년째 하고 계세요 양봉을?
십 년째 하고 있습니다.
십 년째.
예, 예.
야, 아버님 그러면 일단 썼으니까 벌도 볼 수 있나요?
예, 볼 수 있습니다.
어, 한번 보여주시죠. 우와, 얌전한데요?
먹이 주고 잎이 주고 재워주니까 뭐 벌도
<laughs> 아빠를 알아보네요.
예. 자, 그럼 이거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
네, 짜잔. 오!
자,
우와, 벌들 안녕.
깨 많이 드나들더니 깨꿀을 이렇게 많이 이렇게 갖다 저장해 놨습니다.
오. 아유, 깨꿀이에요.
예, 예,
우리 도덕리 마을이 진짜로 풍경도 좋고 공기도 좋고 농사도 잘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우리 마을은 다른 어느 마을보다가 자랑거리가 많습니다.
음. 어.
뭐 책으로 쓰라 그러면 한 열 권은 씁니다. 한, 이, 한 사백 페이지짜리.
이야, 열 권 사백 페이지짜리.
<laughs> 예.
아, 그중에 좀 몇 개만 좀 알려주신다면요.
몇 개만요.
네.
다른 마을보다가 산이 많음으로 해가지고 밭농사도 많이 있고 논농사도 있으면서 밭농사로 인한 뭐 참깨라든가 고추 같은 거 이런 것도 많이 하고, 또 여기에 뭐 과일남, 과일도 자두하는 사람들도 있고, 어, 그리고 뭐 저같이 이렇게 벌농사 짓는 사람들도 있고, 예, 그렇습니다.
오. 네. 마음도 다들 좋으시고요.
예, 예, 예.
푸근하시고. 제가 좀 마을 좀 둘러보면서 구경을 좀 더 하면 자랑거리 더 보이겠네요.
예, 예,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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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죠.
<laughs> 좀 둘러볼까요, 좀 더? <laughs> 아버님, 더운데 양봉하시느라 고생 많으십니다.
예. 아이고, 괜찮습니다.
땀이 너무 나셔가지고 올해도 파이팅입니다.
<laughs> 아이, 괜찮아요. 예, 예, 파이팅!
파이팅! 우리 벌들도 파이팅! 꿀 많이 모아줘.
파이팅.
<laughs> 야, 안녕하세요, 아버님.
아, 예, 어서 오세요.
아유, 아름드리 멋진 나무 아래서도 멋스럽게 서 계시네요, 우리 아버님이.
예.
야, 나무가 굉장히 멋지네요.
야, 느티나무가 이게 거의 한 삼백 년 정도 되는 연립목으로 우리 마을을 지켜주는 어떤 수호신 역할을 하며, 옛날에는 정월 대보름에 동고사 같은 거를 지내면서 이 나무를 보호하고 요 마을과 연계가 저 위에 나무와 같이 어, 줄을 쳐가지고 동사도 지내고 했는데, 시대에 따라 가지고 동사는 없어지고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어, 보호수로 지정이 돼가 어, 우리 마을 지켜, 지켜주는 수호신,
응. 와. 예. 예. 네네. 우와. 네. 아, 여기도 느티나무예요? 네. 음. 음. 아, 보호수로. 수호신. 여기 이 느티나무가 수령이 삼백 년이면 우리 마을의 최고 어르신이네요.
예, 예, 최고 어르신이지.
<laughs> 그러네요.
<laughs> 예.
안녕하시옵니까, 어르신. <laughs> 인사가 늦었사옵니다.
<laughs> 예, 예, 멋진 마을이죠.
<laughs> 우리 아버님이 멋진 마을에서 지금 몇십 년째 살고 계십니까?
저는 뭐 태어나가지고 지금 살고 있으니까 칠십일곱이기라 칠십칠 년 살았네.
예. 우와. 이야, 너무 좋아서 고향을 못 떠나셨네요. 그죠?
아, 못 떠나고 지금 고향을 지키고 뭐 이렇게 잘 살고 있습니다.
<laughs> 이야. 우리 느티나무처럼 우리 아버님도 고향을 잘 지켜가지고 계시네요.
예, 예. <laughs>
앞으로도 잘 지켜가 주실 거죠?
예, 앞으로 잘 지켜가고 우리 동네가 전부 다 주민들이 같이 화합해가지고 잘 사는 마을,
음. 음. 도덕 일, 이 마을은 행복해요.
예, 화목하고 즐겁고 좋은 마을입니다.
<laughs>
예, 예.
최고 최고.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야, 다 같이 모여서 식사하시는 거예요? 네. 우와, 오늘 마을에 잔칫날인가요? 네. <laughs> 아니, 이장님, 이렇게 마을에는 항상 식사를 같이 하세요, 점심?
저 군의 지원으로 인건비는 군에서 지원하고 요 식사 반찬하고 쌀하고 모든 재료는 자체 조달하고 있습니다.
네. 오. 아, 그러면 이제 마을에서 이제 여름에 더우니까 이렇게 같이 이제 으쌰으쌰해서 식사도 하시는군요.
예. 예.
오, 이렇게 주식 지원이 나오니까 또 좋으네요.
예, 좋습니다.
<laughs> 이장님 기쁜 거 맞죠?
예.
<laughs> 활짝 한번 웃어줄까요? <laughs> 점심 때마다 같이 먹으니까 어떤 게 좋아요?
아이고, 같이 서로 자주 만나고 뭐 대화하고 웃고, 예, 그게 너무 좋아요.
음, 음, 오.
예.
함께해서 더 행복해요?
<laughs> 예, 예.
야. 예뻐요. 식사 맛있게 하셔요. 네.
예.
아유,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네. 아이고, 식사하셔서 더 기분이 좋아지셨네. 아하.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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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분위기 좋은 비결은 뭘까요?
점심을 같이 한테 합동으로 먹고 또 다 얼굴을 보니까 좋아요.
네. 응. 좋아요?
예.
오, 우리 마을 자랑을 좀 해주신다면요, 어머니.
우리 동네는 화합도 잘 되고 인심도 좋고 욕심도 없고요.
오. 오. 아이고야.
도덕 일리가 최고예요.
최고래요. <laughs> 우리 아버님 흥 많으시다고.
그런 형은 없다.
잠깐만 잠시만. <laughs> 아니 보니까 패션이 예사롭지 않으세요.
그게 아니고 아니 그러면
야, 한, 한 바퀴 한번 돌아볼게요. 짜자자 따라라라라라라라.
자, 시작. 야, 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좋다! 싸! 야, 아니 거의 뭐 지휘자처럼 우리 마을 분들을 다 아우르시네요.
우리 그 식사하고 나면 또 저 저 피곤하기도 하고 또 들에 또 오후에 가셔야 되거든.
네. 네. 어.
그래 가기 전에 우리 마을의 교가래 요게.
어. 어머나, 아유 안녕하세요 어머니. 야, 우리 마을에서 최고 어르신이라고요.
키가 공일이래 안 돼.
어.
진짜 못 봤어.
어.
키가 공일이래 안 돼.
아이고야. 우리 어머니는 그러면 몇 학년 몇 반이세요?
서이 서이.
아흔 서이? 우리 어머니가? 그 구십다섯이시고 구십세. 이야, 아니 우리 의성에는 보니까 진짜 장수한 어르신이 많으신 것 같아요.
예, 물도 좋고 인심도 좋아가지고 그래요.
응. 이야, <laughs> 의성에 오면 오래 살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벌써 아가씨도 와요.
이야. <laughs> 아, 저도 올까요?
예,
의성으로 이사 와야겠습니다. <laughs> 건강하게 오래 살려면 의성이 최고네요, 그죠?
예, 예, 예.
이야.
이제 그 말씀하신 분이 가수다니까 빨리.
네. 노래를 잘하세요? 그래요? 아버님! 지금 긴급 속보가 들어왔습니다. 제보가 들어왔어요.
아, 내가, 내가 노래를 좀 좋아해.
가수시라고. 어, 제일 잘하시는 곡으로 자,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하나, 둘, 셋, 넷.
정등항구 떠나올 때 뱃머리에 매달려 울던 그 사람 미워.
야, 야, 노래 안 들었으면 너무 섭섭할 뻔했어요. 아니 진짜 목소리가 너무 고우시네요. 우리 안계면에 오니까 이렇게 흥도 많고 너무 신명이 나가지고 오늘 퀴즈가 더 기대가 됩니다. 장수 퀴즈 풀 건데 다들 퀴즈 좋아하세요? 네. 퀴즈 푸실 분들 박수! 우! 잘한다. 와!
고기!
돼지.
돼지! 정답! 여기까지!